감옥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안다고 생각하세요? 다시 생각해보세요. 일상용품으로 만든 무기와 아무도 말하지 않는 생존 규칙 등 우리가 모르는 것이 많습니다. 감옥 생활은 소설보다 더 기이합니다. 어떤 수감자들은 너무 충격적인 실험의 대상이 되기도 했는데 그 내용은 마치 공포 영화의 줄거리처럼 들립니다. 오늘 인포그래픽스 쇼의 에피소드에서는 가장 기이하고 가장 충격적이며 가장 불편한 감옥에 관한 사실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모든 사실들은 100% 실제입니다. 50번 세계에서 가장 큰 탈옥 사건은 1979년 이란의 가사르 교도소에서 일어났습니다. 이 사건은 훗날 미국 대통령 후보가 된 H. 로스 페로가 전자 데이터 시스템 이란인 직원의 도움으로 주도했습니다. 성난 군중이 교도소의 문을 습격해 방어선을 무너뜨렸고 이 모든 것은 갇혀있던 두 명의 미국인을 구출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덕분에 혼란 속에서 1만 1000명 다른 죄수들도 자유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기네스 세계 기록에도 이 사건이 등재되어 있는데 역대 최대 규모의 탈옥 사건 49번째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2001년부터 2022년까지 미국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감률을 기록했으며 인구 10만 명당 629명이 수감되는 정점에 달했습니다. 2023년 기준 1900만 명이 수감되어 미국 교도소가 혼잡하지만 세계 최고 수준은 아닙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다루겠습니다. 1900만 명이 충격적이지만 2008년 2300만 명에서 줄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48번째, 2017년 미국 교도소 운영에 연간 800억 달러가 소요됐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운영 비용에 불과하며 가족과 아이들, 지역사회에 미치는 영향도 고려해야 합니다. 수감의 실제 비용은 연간 1조 달러에 달해 800억 달러가 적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2017년 47번째로 발표된 가장 우려스러운 교도소 통계는 이게 아닙니다. 2015년 미국 교도소에서는 매일 12명 연간 약 4,400명의 수감자가 사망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점은 주립 및 연방교도소의 사망 원인 세부 내역입니다. 대부분 심장마비나 암 등 건강 문제가 주요 원인입니다. 지역 구치소에서는 가장 흔한 사망 원인이 자해이며 비극적으로도 대부분의 사망이 범죄로 유죄 판결을 받기 전에 발생합니다. 반면 수감자 간 폭력 사망은 매우 드뭅니다. 그런데도 이런 이야기가 언론 헤드라인에 오르는 건 통계가 덜 우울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46번 통계에 대해 말하자면 미국 내 수감자의 인종별 비율은 어떻게 되나요? 2025년 9월 기준 미국 교정국에 따르면 백인 수감자는 전체의 약 57%로 가장 많습니다. 흑인 수감자가 두 번째로 많으며 38%를 차지하고 그 다음으로는 원주민 수감자가 3%를 차지합니다. 아시아계 수감자는 전체 수감자 중 단 1%에 불과합니다. 수감자의 성별 분포는 더욱 뚜렷하게 나뉘는데 남성은 934명이고 여성은 단 66명입니다. 45번.
영국의 Her Majesty's Prison 맥길리건과 Her Majesty's Prison 올버니 교도소는 새를 활용해 수감자들을 도왔습니다. 두 교도소는 고령 장기 수감자들이 치료 목적으로 잉꼬, 핀치, 메추라기 등 새를 돌보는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이러한 프로그램은 실제로 수감자들, 특히 고령 수감자들에게 정신적, 신체적 건강이 향상되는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새를 학대할 경우 교도소에서 징계 조치를 받게 됩니다. 더 자극적인 살인 이야기는요. 44번 사건은 어떤가요? 교도소는 폭력과 익숙하지만 제이미 오수나가 자신의 동료 수감자에게 저지른 살인만큼 끔찍한 사건은 없었습니다. 루이스 로메로 오수나는 자신을 사탄주의자라 부르며 얼굴에 악마 광대 문신을 한 채 끔찍한 짓을 저질렀습니다. 부검 보고서에 따르면 그는 손가락 하나를 잘라내고 갈비뼈 일부를 제거했으며 폐를 도려내고 머리를 잘랐고 면도날로 미소처럼 보이는 상처를 만들었습니다. 경비원이 감방에 들이닥쳤을 때 오수나는 로메로 신체 일부로 만든 목걸이를 하고 있었습니다. 감옥 폭력 사건 43번을 말하자면 수감자들은 감옥에서 무기 제작에 매우 창의적입니다. 동료 수감자들보다 우위에 있으려면 방심할 수 없습니다. 흔히 자루에 자물쇠를 넣은 타격용 무기가 사용됩니다. 숟가락 손잡이도 시간이 지나면 씹어서 치명적인 흉기로 만들 수 있습니다. 수감자들은 필요할 때 자신의 배설물을 질병과 굴욕의 무기로 사용하는 것도 서슴지 않습니다. 그리고 뉴욕 데일리 뉴스에 따르면 졸리랜처 사탕조차도 녹여서 42번째 무기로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수감자들은 마약을 교도소 안으로 밀반입하는 기상천외한 방법을 찾는 데에도 똑같이 창의적입니다. 가장 황당한 사례로 아기 풍선을 이용해 1온스 마리화나를 밀반입한 일이 있는데 이는 슬프고 절박한 계획으로 묘사됩니다. 서브옥손을 색칠 공부책에 넣거나 죽은 새에 마약을 숨겨 교도소로 던지는 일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켄터키의 한 수감자인 마이클 존스는 자신의 속옷을 메타돈에 적신 뒤 그 옷을 잘라 다른 수감자들에게 팔려고 하다가 사망했습니다. 미국 교도소에서의 불법 활동에 대해 말하자면 41번째로 가장 두려운 교도소 갱단 은 아리안 브라더후드입니다. 비교적 규모가 작음에도 불구하고 이 갱단은 악명 높은 폭력성을 지니고 있으며 교도소 내 다른 어떤 갱단보다 더 많은 살인을 저질렀습니다. 이 갱단은 이름처럼 백인 우월주의 집단으로 극도의 폭력과 공포 전술로 적을 제압합니다. 1964년 설립된 아리안 브라더후드는 미국 교도소에 약 2만 명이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들은 모든 교도소 갱단 중 가장 엄격한 계급 체계로 운영되며 12인 위원회가 이끌고 이를 엘리트 3인 위원회 넘버 42 감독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과밀한 교도소는 필리핀 문틴루파 뉴 빌리비드 교도소로 28,500명의 수감자가 있습니다. 비교를 위해 미국에서 가장 수용 인원이 많은 교도소는 로스앤젤레스 카운티 교도소로 수감자 수가 2만 명이 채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큰 교도소답게 뉴 빌리비드 교도소에는 꽤 어두운 뒷이야기가 있습니다. 1940년 일본이 필리핀을 점령했을 때 이곳은 정치적 반대자들을 수용하는 수용소로 지어졌고 수용 인원은 7,000명 미만으로 제한되었습니다. 85년 동안 여러 번 업그레이드됐지만 이 교도소는 여전히 특히 고보안 구역에서 심각한 과밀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수감자 39명의 이 교도소가 심각한 인권 침해로 비난받은 것은 놀랍지 않습니다. 반면 세계에서 가장 작은 교도소인 사크 교도소는 영국과 프랑스 사이의 채널 제도에 위치해 있으며 단 2명의 수감자만을 수용할 수 있도록 지어졌습니다. 섬의 길이는 몇 마일, 폭은 1마일 미만이며 인구는 약 600명입니다. 여기는 첨단 슈퍼맥스 교도소가 들어설 만한 공동체가 아닙니다. 1856년에 지어진 이 작은 감옥은 창문 없는 두 감방이 통 모양 지붕 아래 좁은 복도로 이어져 있습니다. 이 감옥의 가장 유명한 수감자는 실직한 핵물리학자 앙드레 가르드였습니다. 그의 죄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는 돌격소총을 들고 섬을 습격해 1인 쿠데타를 시도했지만 실패했습니다. 공격을 하루 전에 알린 후 그는 섬의 유일한 경찰관을 만났고 경찰은 즉시 그를 제압해 체포했습니다. 38번 세계에서 가장 악명 높고 악랄한 교도소는 아프리카 르완다의 무앙가 교정시설입니다. 이 교도소들은 교도소가 악명 높아질 수 있는 모든 이유로 악명이 높아졌습니다. 과밀 수용이 심각합니다. 교도관들은 학대로 고발됐고 음식과 물도 자주 부족하거나 더럽습니다. 질병이 쉽게 퍼지고 위생은 전혀 없으며 기본적인 인권은 뒷전으로 취급됩니다. 르완다 방문 시 행동을 조심하고 범죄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37번. 극단적인 대조의 세계에 있는 동안 세계에서 가장 추운 감옥은 아마도 노르웨이의 바스토이 섬일 것입니다. 이곳은 많은 사람들이 세계에서 가장 인도적인 감옥으로 알고 있습니다. 감방엔 텔레비전, 샤워, 편안한 침대와 자율성이 있습니다. 죄수들은 사우나, 테니스, 승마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들은 작은 공동체에서 생활해 죄수들이 감옥 내 갱단을 만들기 어렵게 합니다. 그리고 노르웨이의 최고 형량이 21년이기 때문에 죄수들은 출소 후 사회에 재통합할 수 있도록 교육과 훈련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분명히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노르웨이는 유럽에서 재범률이 가장 낮기 때문입니다. 36번. 런던 펜턴빌 교도소는 1842년 건립돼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교도소로 현재도 운영 중입니다. 그 기간 동안 이곳에서는 100건이 넘는 사형이 집행되었고 아일랜드 작가 오스카 와일드와 같이 유명한 죄수들도 수감되었습니다. 그는 남색죄로 수감된 것이었습니다. 현재 이 교도소는 끔찍한 평판을 갖고 있으며 내부에선 범죄와 마약 밀수가 만연합니다. 빅토리아 시대의 낡은 설계로 이 교도소는 침입과 탈옥 모두의 쉬운 표적으로 여겨집니다. 미국에서 유령이 가장 많이 출몰하는 교도소는 필라델피아의 이스턴 스테이트 교도소로 매우 악명 높은 감옥입니다. 1829년 퀘이커 교도들이 설립한 이 교도소는 종교적 뿌리에서 이름을 땄으며 수감자의 참회를 목표로 했습니다. 죄수들은 창문 없는 독방에 갇혀 외부 세계와 완전히 단절된 채로 지냈습니다. 이 고립은 많은 인들을 광기로 몰아넣어 폭력 사태로 이어졌고 1870년 독방 고립이 끝났을 때 이미 피해가 발생한 뒤였습니다. 유령 애호가들은 이 감옥에 여전히 많은 오싹한 초자연 현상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34번 파스칼 파이트는 헬리콥터로 감옥 탈출에 능했습니다. 2001년 그는 프랑스 뤼네즈의 감옥에서 탈출하기 위해 헬리콥터를 납치했습니다. 하지만 2003년에는 또 다른 훔친 헬리콥터를 타고 돌아와서 3명의 죄수를 더 탈출시켰습니다. 최갑복은 감옥에서의 강도 높은 요가 연습 덕분에 몸을 비틀어 탈옥할 수 있었고 그 결과 한국의 후디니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프랭크 애비그네일은 영화 캐치 미 이프 유 캔에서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연기한 사기꾼으로 교도관을 설득해 감옥을 탈출한 적이 있습니다. 그는 가짜 배지를 가지고 위장 수사관 행세를 했습니다. 교도관들은 그를 문 밖으로 그냥 내보냈고 그는 친구의 차를 타고 도망쳤습니다. 33번째로 도미견이 교도소 생활의 고통을 덜어줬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모범수들이 교도소에서 개를 훈련했을 때 행복감이 94%, 자신감과 자존감이 32%, 정신건강이 25% 향상됐습니다. 또한 연구에서 개들에게도 좋은 결과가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관계 기술과 정신건강이 각각 148%, 224% 향상됐습니다. 32번 마사 스튜어트 역시 미국의 유명 셰프이자 라이프스타일 아이콘인 마사 스튜어트의 긴장도 풀어줍니다. 2000년대 초 회사 주식 매각 이유를 속여 화이트 칼라 범죄로 수감된 적이 있습니다. 감옥에 있는 동안 마사 스튜어트는 동료 재소자들과 함께 식당에서 음식을 몰래 빼내와 자신의 유명한 요리 실력으로 고급 식사를 만들어줬습니다. 모두를 위해서요. 31번은 호주입니다. 교도소 연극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수십 년 동안 교도소 연극단과 교도소 극작가들의 활발한 문화가 이어져 왔습니다. 가장 유명한 재소자 중 한 명은 잭 칼슨으로 바이럴된 다육한 중국식 식사 영상과 과장된 체포 장면으로 유명합니다. 재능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30번 세계적으로 유명한 알카트라즈 교도소를 방문해봅시다. 교도소가 되기 전 이곳은 사실 서해안을 방어하기 위해 100문이 넘는 대포가 설치된 군사 요새였습니다. 캘리포니아 골드 러시 기간 동안 알카트라즈 섬은 금광 사업이 번창하던 시기에 외국 세력이 이를 장악하는 것을 막기 위해 요새화되었습니다. 이후 미국 남북전쟁 기간에는 알카트라즈가 남부연합군의 캘리포니아 침공 시도를 강력하게 억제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결국 북군이 승리했으니 이 섬이 역할을 했다고 할 수 있겠죠. 29번째 죄수들이 알카트라즈 교도소를 지었습니다. 남북전쟁 후 군사기지가 해체되고 고보안 군사 죄수 구금시설로 바뀌었습니다. 감시자들의 날카로운 눈초리와 총구 아래에서 죄수들은 직접 시설을 건설해야만 했습니다. 이곳은 이후 민간 범죄자들을 위한 고보안 교도소로도 사용되었습니다.
28번째 한편으론 그곳에 갇힌 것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엄격한 보안상의 이유로 대부분의 수감자들은 독방을 배정받았고 이는 알카트라즈가 다른 교도소에서 흔히 발생하는 과밀 수용 문제를 겪지 않게 했습니다. 또한 그들은 샤워를 위해 온수를 사용할 수 있었는데 이는 당시 미국 교도소 시스템에서는 드문 일이었습니다. 주방 역시 당시 연방 교도소 중에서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았으며 수감자들은 섬에서 여가 시간에 소프트볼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에는 27번째로 불길한 숨은 의도가 있었습니다. 수감자들에게 온수와 좋은 음식을 제공한 것은 그들을 무장 해제시키려는 전략이었습니다. 알카트라즈는 샌프란시스코만의 차가운 물 위에 고립된 요새였기 때문입니다. 경비원들은 탈출을 시도하는 이들에게 차가운 파도가 매우 위험하고 적대적으로 보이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은 효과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기술적으로는 아무도 공식적으로 26번지 알카트라즈에서 탈출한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알카트라즈가 문을 닫은 이유는 당신이 예상하는 것과는 달랐습니다. 이렇게 악명 높은 명성을 가진 곳이니 알카트라즈가 문을 닫은 것이 어떤 미스터리한 비극과 관련이 있거나 아니면 수십 년간의 인권 침해 끝에 폐쇄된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니었습니다. 폐쇄된 이유는 훨씬 단순했습니다. 운영 비용이 많이 들었고 만해 바닷물이 인공 구조물을 심하게 부식시켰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곳에서 수감자를 수용하는 데 드는 비용은 다른 어떤 교도소보다 3배나 더 들었습니다. 그리고 매주 100만 갤런의 식수를 배로 실어와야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엄청난 골칫거리가 되어 결국 알카트라즈는 1963년에 완전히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25번 캘리포니아는 죄수들에게 생명을 걸고 산불과 싸우게 합니다. 2025년 초 LA 산불 당시 1000명이 넘는 죄수 소방관들이 화재 진압을 위해 투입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큰 윤리적 논란이 일었습니다. 몇몇 죄수들은 하루 24시간씩 위험하게 일했지만 임금은 $26로 최저임금의 24분의 1에도 못 미쳤습니다. 많은 제품이 교도소 수감자들이 만들었습니다. 여기에는 1980년대 빅토리아 시크릿 란제리, 군용 재킷, 야구 모자, 청바지, 맥도날드 유니폼, 틀니, 그리고 관까지 포함됩니다. 빅토리아 시크릿 등 일부 기업은 교도소 노동력 사용을 공개적으로 사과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수감자들이 제공한 가장 독특한 서비스는 아니었습니다. 23번입니다. 캘리포니아의 일부 범죄자들은 시각장애인용 오디오북을 녹음했으며 여기에는 8명의 여성을 살해한 유명한 공대생 살인마 에드먼드 캠퍼도 있었습니다. 그는 5,000시간 넘게 오디오북을 녹음했고 볼런티어스 오브 바카빌 자선단체와 함께 2015년 심각한 뇌졸중 전까지 이 일을 계속했습니다. 모두 고도보안교도소 병동에서 진행됐습니다. 그리고 캠퍼는 선한 일을 하고 사회에 진 빚을 조금이나마 갚을 수 있었던 것에 감사함을 표현했습니다. 22번 일부 죄수들은 간수에게 앙갚음하려 창의적으로 행동합니다. 한 전과자는 마이스의 영국에 신뢰받는 죄수가 교도소장의 집을 칠하는 일을 도왔다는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나중에 그 죄수는 여성용 속옷을 입은 채 발견됐으며 이는 밀수품으로 간주됐습니다. 이전에 메타돈을 속옷에 숨기려던 죄수처럼요.
이때 교도소장은 그 속옷이 자신의 아내 것이며 21번 죄수가 훔쳐 들여온 사실을 알게 됩니다. 어떤 죄수들은 독특한 기념품을 챙기기도 합니다. 영국의 전과자가 밝힌 또 다른 이야기에서는 한 죄수는 자신의 감방에서 베개 커버 안에 잘린 비둘기 머리들을 가득 모아두고 있다는 사실이 교도관들에게 발각되어 결국 감방에서 끌려나가야 했습니다. 이런 일은 평생 잊지 못하죠. 물론 좋은 기억은 아니에요. 20번. 모든 교도소마다 규칙이 다르지만 변하지 않는 건 남의 일에 참견하지 않는 것입니다. 교도소 수감자들은 사생활을 중시하며 악명이 높고 자신들만의 일이 있어 교도관에게 들키고 싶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어떤 감방에서 이상한 일이 일어나는 걸 본 것 같다고요? 아니요, 못 본 척 고개 숙이고 그냥 지나가세요. 19번 교도소에서 살아남기 위한 또 다른 규칙은 누군가가 직접 묻지 않는 한 절대 의견을 내지 말라는 겁니다. 의견은 학문과도 같습니다. 모두가 하나씩 가지고 있죠. 하지만 교도소에서는 누가 묻지도 않았는데 당신의 의견을 말했다가는 새로운 구멍이 하나 더 생길 수도 있습니다. 수제 흉기로 말이죠. 모두가 비평가지만 감옥의 비평가는 오래 못 갑니다. 18번 친구를 서두르지 마세요. 이 사람들 중 일부는 당신이 오기 전부터 수년 동안 감옥에 있었던 경우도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그런 고립은 사람의 인내심에 별로 좋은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다가가서 친한 친구가 되려고 하면 오히려 사람들을 짜증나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잘못된 사람을 짜증나게 하면 베개 커버를 쓰고 발코니에 매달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17번보다 더 심각한 교도소 실수도 있습니다. 교도관들을 적으로 돌리는 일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교도관들이 당신을 싫어하면 당신의 삶을 비참하게 만들 수 있지만 그들과 친구가 되려고 하는 건 더 나쁩니다. 동료 수감자들이 당신이 교도관들과 친해지려고 한다고 생각하는 순간 진짜 문제가 시작됩니다. 오래된 교도소 속담에 따르면 고자질쟁이는 다친다고 합니다. 특혜를 위해 고자질한다는 인상을 주는 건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하지만 몇 년 동안 수감되어 있다 보면 교도관들과 우호적인 관계를 맺게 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억지로 만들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아, 이 말을 들어야 할 정도면 이미 곤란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래 살고 싶으면 절대 고자질하지 마세요. 16번. 교도소에서 살아남기 위한 드문 규칙 중 하나는 간단합니다. 바로 자신답게 행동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유치한 청소년 드라마에서처럼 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만약 범죄나 교도소 생활에 대한 무용담을 나누는 죄수들 무리에 끼게 된다면 자신을 더 강하게 보이려고 이야기를 과장하지 마세요. 그건 금방 역효과를 불러올 겁니다. 전과자들은 탐지견처럼 신뢰하지 않으면 즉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교도소는 존중으로 운영됩니다. 담배와 누드 잡지도 포함돼요. 다른 사람을 존중하면 다른 죄수들도 당신을 존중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15번 전과자는 다시 자신을 지키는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게 마치 방과 후 특집 조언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당신이 자신을 어떻게 대하느냐가 다른 죄수들에게 당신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가르쳐줍니다. 만약 누군가에게 집단으로 공격당한다면 가진 모든 힘을 다해 맞서 싸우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설령 져서 병원에 가더라도 그게 더 나을 겁니다. 교도소에선 약탈자들이 방역 못하는 사람만 노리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만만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안전을 지키는 데 가장 중요한 단계 중 하나입니다. 죄수들은 진실성을 중시하므로 약속을 지켰을 때 평판을 지킬 수 있습니다. 다음 교도소 규칙이 가장 중요할 수 있습니다. 14번 돈을 빌리거나 빌려주지 마세요. 감옥에서는 빚지기 쉽습니다. 돈이나 귀중품을 빌리고 갚지 못하면 빌려준 사람이 당신을 본보기로 삼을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누군가에게 돈이나 귀중품을 빌려주고 받지 못하면 당신도 행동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도 당신을 약하게 보고 당신을 이용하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니 안전하게 아예 돈을 빌려주지 않는 게 최선입니다. 13번. 일부 교도소에는 기념품 가게가 있는데 텍사스 헌츠빌 교도소도 그중 하나로 올드 스파키 전기의자가 있던 곳입니다. 그곳 방문이나 복역을 나타내는 티셔츠, 후드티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12번 일부 교도소, 구치소에는 매우 특이한 규칙도 있습니다. 마리코파 카운티의 전 보안관이자 직업적인 인권 혐오자인 조 아파이오, 조 알파이오는 자신의 구치소에 있는 사람들에게 분홍색 속옷을 입히고 채식 음식을 먹게 했습니다. 돈을 아끼기 위해서였죠. 그는 수감자에게 식비를 나에게 했고 볼리비아 산페드로 교도소 죄수들은 감방을 직접 사야 합니다. 11번 포르테자 메디치아. 포르테자 메디치아는 이탈리아의 중세 요새로 현재는 중간 보안 교도소로 쓰이고 있으며 죄수들이 운영하는 레스토랑도 있습니다. 그곳에서 일하게 된 죄수들은 모두 모범적인 행동을 보여준 사람들입니다. 안전을 위해 식기는 플라스틱으로 제공되며 손님들은 이 경험이 놀라울 정도로 즐거웠다고 말합니다. 10위는 로렌조 폴라드로 세인트루이스 중간 보안교도소에서 닌자 본능을 발휘했습니다. 그는 의자 다리 두 개를 잘라내어 그것들을 묶어서 즉석에서 쌍절곤을 만들었습니다. 분명 그는 브루스리 팬이었던 듯합니다. 다시 잡히기 전 자작 무술 무기로 13명의 교도관과 싸웠습니다. 9위입니다. 미국에서는 어느 날이든 약 4,500명의 아이들 이 성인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무섭기만 한 것이 아니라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아이들은 소년원보다 성인 교도소에 있을 때 자기 파괴로 사망할 확률이 36배 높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13살밖에 되지 않은 아이들이 종신형을 선고받기도 했습니다. 술을 살 나이도 되기 전에 감옥에서 생을 마감하도록 운명 지어진 셈입니다. 언젠가 가석방 기회를 얻지 않으면요. 미국에서 처음으로 만들어진 교도소는 1773년에 필라델피아에 세워진 월넛 스트리트 교도소였습니다.
대부분의 나라들보다 늦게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2021년 기준으로 미국은 전 세계 수감자의 22%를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도소가 사실상 미국에서 노예제를 합법화하는 허점이라고 비판해 왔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교도소 노동은 다양한 상품을 생산하는 데 사용되고 있습니다. 수감자들은 언제든 치명적인 산불 진압에 투입될 수 있습니다. 많은 수감자가 출소 후 소방서 취업이 금지되자 일부는 이를 또 다른 노예제라 주장합니다. 13차 수정헌법은 노예제를 폐지했지만 중요한 예외가 있습니다. 노예제나 강제노역은 해당 당사자가 적법하게 유죄 판결을 받은 범죄에 대한 처벌로서의 경우를 제외하고는 미국 내에 존재해서는 안 됩니다. 다시 말해 범죄로 유죄 판결을 받으면 노예제가 여전히 합법이라는 뜻입니다. 여섯 번째, 미국은 교도소에서 인간 실험을 해온 어두운 역사가 있습니다. 20세기 초 가장 충격적인 실험 중 하나에서 교도소 의사 스탠리라는 인물은 수감자들의 공격성을 줄이고 남성성을 높이기 위해 그들을 개선하려고 시도했습니다. 그의 방법은 처형된 죄수들의 고환을 샌쿠엔틴 교도소의 다른 수감자들에게 이식하는 것이었습니다. 다른 인간 기증자가 없으면 염소, 멧돼지, 수샹, 사슴 등의 동물 고환을 대신 사용했습니다. 스탠리 박사는 이 시술이 천식, 우울증, 여드름 등 여러 질환 치료에 효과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다섯 번, 일부 교도소엔 녹음 스튜디오가 있습니다. 감옥에서 잠시라도 지내는 것만큼 street credit을 올려줄 일도 드물죠. 투팍, 맥드레, 영떡 모두 감옥에서 앨범을 녹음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일은 래퍼들만 하는 게 아닙니다. 컨트리 음악 전설 조니 캐시도 감옥에서 유명한 곡들을 만들었습니다. 네 번, 감옥에서도 배우자와 친밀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부 접견의 힘입니다. TV에서 들어봤지만 실제로 자세한 설명을 들은 적은 없을 겁니다. 이 일은 교도소 직원들과 조율해야 하며 수감자들은 방문 시 드물게 사생활과 성적 친밀감이 허용됩니다. 이런 접견은 트레일러나 작은 오두막 등 별도 건물에서 이루어지며 일부 주립교도소에서만 제공되고 연방교도소엔 없습니다. 미안해요. 세 번째 커플 여러분. 2022년 미국에서 약 9만 1000명 이 민영교도소에 수감됐습니다. 이는 당시 전체 수감자 수의 약 8%에 해당하며 2000년 이후로 5% 증가한 수치입니다. 민영교도소는 매우 논란이 많은데 비평가들은 수감자가 많을수록 업계의 이익이 커지기 때문에 수감자 수를 높게 유지하려는 유인이 생긴다고 주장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몇몇 유명 인사가 감옥에 간 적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아이언맨 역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 마이크 타이슨, 팀 앨런, 패리스 힐튼, 마크 월버그, 션 펜도 포함됩니다. 첫 번째, 감옥에서 만드는 술을 어떻게 만드는지 궁금했던 적 있나요? 이것은 프루노라고도 불리며 수감자들이 구할 수 있는 재료로 만듭니다. 보통 사과, 오렌지, 과일, 칵테일 주스, 사탕, 설탕 시럽, 때로는 부스러진 빵까지 사용됩니다.
비닐봉지, 뜨거운 물, 그리고 발효 과정을 숨기기 위한 양말을 사용해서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감옥에 관한 사실들은 정말 끔찍하지만 어떤 수감자들은 이런 고통을 겪지 않으려고 버티지 못했습니다. 최고 보안 감옥에서 죄수들이 얼마나 기발하게 탈출하는지 지금까지 있었던 가장 대담한 탈옥 장면들을 보려면 시청해보세요. 아니면 이 영상을 클릭해도 됩니다.